The bed to the floor to the couch. Might wake the neighbors up. Break you in, then break you out. In the end, we gon' make a child. Then we gon' hit the shower. Part two, we don't need no pause. Get, get real misty, we gon' get tipsy. Don't need a power shot.
Copy my steel. Face the fact that ain't no cap, I'm real. No cap, I'm real. The plastic bars tryna copy my steel. Copy my steel. Face the fact that ain't no cap, I'm real. No cap, I'm real. The plastic bars tryna copy my steel.
그래서 이제 본체가 좀 작은데 얘는 이제 이게 크다 보니까 같은 사이즈 같아도 훨씬 커 보여요. 등속이 이렇게 있잖아요. Lift up을 하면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오프로드 성능은 아무래도 큰 고장이. 안녕하세요, 알파카입니다. 오늘은 브롱코 차량을 전에 뭐 간간하게 올렸는데 좀 리뷰는 그렇게 크게 못한 것 같아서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차량은 브롱코 이십일 년식이고요. 뭐 전체적으로 대략적으로 설명해 드리자면은 삼십칠 타이어에 삼십칠 직경의 타이어에 또 lift up은 한 오 점 오 인치 정도, 네, 오 점 오 인치 lift up이 된 차량이에요. 이제 보통 흔히들은 이 인치나 뭐 한 삼 점 오 인치 이 정도 많이 하시는데 이거는 좀 다소 많이 높게 올라간 사이즈죠.
차가 딱 봐도 정말 거대해 보여요.
네. 아, 그렇죠.
무슨 버스 같아요.
<laughs> 브롱코 자체가 이게 굉장히 이게 빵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엄청 커가지고 이렇게 바퀴가 크면은 제가 봤을 때 랭글러보다 좀 더 커 보여요.
맞아요.
예, 예, 확실히 많이 큽니다, 차가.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음,
시각적으로나 뭐나. 예. 순정에 비해서 또 많이 커진 모습이어가지고 이제 before after가 좀 확실한 차량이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죠.
네.
네.
이게 지금 어떤 작업이 돼 있는 거예요?
어, 지금 작업은 뭐 타이어 삼십칠 인치 타이어 비에프사 거예요. 아주 굉장히 소음도 적고 뭐 되게 오래 가고, 네. 그리고 전천후 타이어죠. 에이티 타이어. 그리고 이제 휠은 이제 케이엠씨 그라나데 beadlock 휠, 이제 오프로드 전용 휠이에요. 이제 돌이라든지 뭐 이런 거 오프로드 주행 시에 타이어와 휠을 좀 어느 정도 보호를 해주는 역할을 하죠.
음,
이제 바람도 많이 이제 빼서 그립력을 이제 높여가지고 오프로드 주행을 하는데, 그 주행 환경이 바람을 이제 뭐 한 십오 피에스아이, 뭐 많게는 뭐 십 피에스아이, 오 피에스아이까지 빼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타이어가 이 지형지물을 이제 크-, 꽉 움켜 쥐어 잡는 그런 그립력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빼는데, 그렇게 빼면 보통 휠 같은 경우는 이 림이 이탈되잖아요.
타이어 비드가 이, 이탈이 돼 버리는데 그거를 이제 꽉 물어주는 어, 그런 기능성 휠입니다. 예, 쇼업쇼버는 뭐 러프컨트리 삼 점 오 인치 키트이 돼 있어요. 이제 coilover 타입이라 거기에 이제 부싱 이 인치를 더 대줘서 총 오 점 오 인치 높이가 올라가져 있는데, 근데 오 점 오 인치면은 사실상 이 더블 wishbone이라 앞에 이제 서스펜션이 멤버라든지 이런 거를 좀 다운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member lowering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이제 dipper까지 이제 좀 낮추는 작업.
음.
잘랐어요, 잘랐어요, 잘랐어요.
이거 대신에 들어가는 게 뭐예요?
요거 들어가요, 요거. 그러니까 원래 순정은 앞에는 안 자르거든요.
아,
뒤에 자를 건데 이만큼 멤버를 lowering 시켜주는 거예요. 등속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lift up을 하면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순정은 이건데 일직선인 상태인데 리프트 하면은 이제 body하고 서스하고 이렇게 벌어지니까 이렇게 꺾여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굴절 각도가 너무 높아지면은 여기 이제 그 등속 조인트가 이제 허용할 수 있는 그 한계점이 있거든요. 예, 이게 꺾이면 꺾일수록 일반 공도 주행 때 안 좋아요. 이제 오프로드 했을 경우에도 안 그래도 이렇게 꺾여져 있는 상태인데 뭐 휠 트러블 나고 하면 더 꺾인 상태에서 얘 구동력이 앞에도 전달이 되면은 이 볼 베어링이 파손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member lowering을 해줘 가지고 이 각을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키트가 들어가죠. 이런 너클도 이렇게 보면은 엄청 길죠. 여기하고 여기 길이가.
그러네요. 네네.
네. 순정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순정하고 이 길이를 비교하면은 얘가 훨씬 크죠.
오, 딱 봐도 크네요.
네, 훨씬 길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이제 upper arm 각도도 이제 보상이 되는 거죠.
아,
Upper arm. Upper arm이 이게 upper arm이잖아요.
네네네.
아까 이제 lift up 하면은 등속이 이렇게 밑으로 처진다고 했죠, 이렇게.
네.
네? 그런 것처럼 이런 upper arm도 밑으로 처져요. 여기 이제 걸어져 있는 upper arm, lower arm, tie rod 이런 것들이 다 밑으로 이렇게 안짱다리 되죠. 이제 특히 등속 같은 경우는 이제 회전력이 있는데 그 일반 공도 주행에서도 안 좋고 off-roading 시에도 좀 부하가 있어. 그걸 좀 보상해주는 작업. 네. 아, 이거 자르는데 힘들어요. 죽겠어.
이게 랭글러와 브롱코의 차이점이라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모양부터 많이 다르죠. 이 이제 이 본체가 있잖아요. 이 섀시가 훨씬 큽니다. 랭글러는 이 펜더가 좀 두꺼운데, 그래서 이제 본체가 좀 작은데 얘는 이제 이게 크다 보니까 같은 사이즈 같아도 훨씬 커 보여요. 외적으로 뭐 둘 다 박스 형태로 네모네모 하잖아요.
네네.
예, 근데 좀 다른 느낌이 있잖아요, 확실히. 예, 개성이 있는, 각자마다 그 포드하고 지프의 다른 매력이 있고, 뭐, 뭐 기능적으로는 앞쪽이 어, 더블유 십오 타입이어 가지고 그 일체 차축이 아니에요.
음, 음,
독립식 서스펜션이라 이 브롱코 같은 경우는 승차감이 아무래도 좀 더 좋습니다. 네, 랭글러보다는.
아, 오프로드를 한다.
네.
그러면 사실상 랭글러가 떠오르잖아요, 브롱코보다는.
예, 예.
오프로드 주파 성능 자체는 브롱코가 좀 더 좀 아래인가요?
오프로드 성능은 아무래도 랭글러가 한 수 위고요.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로의 차이점 때문에 랭글러가 좀 더 우세하다고 볼 수 있죠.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락커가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아, 근데 앞에서 봤을 때 되게 굉장한데 앞에도 뭔가 좀 추가적으로 순정에서 변화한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뭐 이제 사실상 이렇게 제가 이렇게 리뷰하면은 제가 이 모든 차량 세팅을 다 한 것처럼 이렇게 보이실 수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요 차주분도 멀리서 오셨는데 샵을 뭐 이것저것 다니시다가 뭐 저희한테 좀 정착한 케이스인데, 그 전에 뭐, 뭐 여러 가지 익스테리어라든지 아마 많이 투자하셨을 건데 이 차에 표면적으로 봤을 때 뭐 이런 그릴, 그 익스테리어, 예, 그릴 뭐 이런 것도 이제 안 달려 있죠. 이제 나뭇가지나 이런 거 타고 가라고 오프로드 시에 나뭇가지나 이런 게 많잖아요.
아,
차량 긁히고 하니까 타고 가라고, 예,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는 어, 기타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 이런 뭐 워터 펌프 뭐 굉장히 많이 하셨네요.
음,
위에는 이제 오프로드 발판.
완전 이 차는 약간 뭔가 야생에 던져놔도 살아남아 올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네요. <laughs>
그렇죠. 브롱코는 뭐 이제 얘 로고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얘 심벌 마크가 야생마예요. 예, 넓은 벌판에서 뛰어 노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겠죠?
아,
이번에 지금 몇십 년 만에 이 차가 단종되었다가 완전히 새로운 차로 나왔는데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랭글러와 브롱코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어, 둘 다 미국 차고 둘 다 약간 오프로드에서 어떤 성능을 보이고 둘 다 비슷한 느낌의 어떤 에스유브이 차량인데 브롱코와 랭글러를 고민하시는 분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아,
정비샵 사장님으로서.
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입장은 안 되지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소비자 안목이지 않습니까? 요새는 뭐 성능보다도 어 차가 풍겨주는 그런 이미지가 더 중요하니까 그런 부분을 제외한다고 하면은 기능적으로 브롱코 차, 차 같은 경우는 뭐 완전히 오픈해서 말씀드리면은 크게 막 고장이라든지 이런 게 잘 없어요, 이때까지. 제가 경험한 바로는 이 차가 워낙 나온 지도 얼마 안 되고 그래서 조금 뭐 자료가 부족할 수도 있는데 큰 고장이 잘 없는 것 같은 차예요. 예, 랭글러에 비해서.
음,
그래서 이제 좀 고장 없고 좀 비교적 어, 이런 높은 차인데도 불구하고 좀 승차감을 좀 원하신다, 도심을 많이 즐기신다 하시면은 브롱코가 저는 더 낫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이제 뭐 세미 오프라든지 뭐 이런 거를 추구하시고, 뭐 이 차도 물론 캠핑이라든지 어느 정도 노지에 갈 수 있고 뭐 세미 오프 정도까지는 가능하지만은 좀 더 와일드하게 타고 싶다 그러면은 랭글러를 좀 추천드리죠. 근데 둘 다 서로 너무 다른 차고 뭐 다 뜯어내 보면은 감성도 많이 달라요.
음,
그래서 뭐 그거는 이제 어쨌든 소비자분 선택입니다.
어.
제 개인적인 의견, 의견입니다.
뭐 이 녀석도 랭글러처럼 문짝을 뜯, 뜯어낸다거나 뭐 이렇게 지붕, 지붕을 뜯어낸다거나 할 수 있나요?
네. 아, 그럼요. 다 이렇게, 네, 다 하드탑인데 다 분리형으로 오픈이 될 수 있고요.
아, 얘도 오픈이 돼요?
좀 soft top으로도 변경이 가능하고 부분 soft top으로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 차도 이제 어, 이런, 예, 문짝도 탈거해서 뭐 파이프 도어를 달고 뭐 그런 것도 다 가능합니다.
어, 생각보다 자유도가 높, 높네요.
예, 예. 자유도가 높죠. 예, 예.
어.
그래서 튜닝 파츠도 굉장히 많아요. 이제 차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랭글러보다는 뭐 파츠가 적지만은 그래도 만만치 않, 뭐 만만치 않게 있습니다. 예. 네, 이상 뭐 브롱코 간략한 리뷰를 해봤고요. 제가 지금 이게 햇빛이 강하게 세서 인상이 좀 더러워 보일 수 있는데 일부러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어쨌든 브롱코 튜닝이고 뭐 저희는 뭐 다 취급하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